해가 없는 하늘 있을까? 달이 없는 하늘 있을까? 누구나 똑같은 세상이니까 한숨 푸념은 이제 그만. 씨앗 뿌려 하루 만에 꽃이 피더냐? 꽃망울 하나에 두 꽃이 피더냐? 가는 길 험해도 나는 또 걸어간다. 어느 날 웃었다 또다시 운다 해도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웃고 일어나 떠나야지. 바람 없는 들판 있을까? 파도 없는 바다 있을까? 누구나 똑같은 세상이니까 한숨 푸념은 이제 그만. 씨앗 뿌려 하루 만에 꽃이 피더냐? 꽃망울 하나에 두 꽃이 피더냐? 가는 길 험해도 나는 또 걸어간다. 어느 날 웃었다 또다시 운다 해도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웃고 일어나 떠나야지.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웃고 일어나 떠나야지.
자, 이런 노래 우리 인생길에 때로는 험난한 길도 만날 수 있고 험난한 산골짜기에 부딪힐 수도 있는데 그때그때마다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고 일어서면은 이길 수 없는 게 하나도 없다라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요. 우리가 때로는 언니들 운동화 신고 다니면서 끈 풀리면 그냥 걸어갑니까? 아니죠. 다시 질끈 물고 걸음을 걷죠. 우리 인생길에도 좀 힘들어서 이렇게 좌절할 일이 생기더라도 다시 오뚜기처럼 벌떡 일어나서 힘차게 나아간다면 여기 계시는 언니들처럼 이렇게 아름다운 시간에 다 노래하러 올 수 있어요. 근데 신발끈 풀렸는데 질질질 끌고 가다가 보면 어떻게 돼요? 다시 넘어지겠죠. 다시 묶고 가야 되는데 묶지 않고 걸어가다 보면 거기에 밟히고 걸려서 다시 넘어지겠죠. 다시 넘어지면 젊어서 우리 언니들이 옛날부터 하시는 말씀인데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그랬더니 요즘 젊은 애들은 뭐라는 줄 알아요? 왜 고생을 굳이 사서 해? 미쳤어? 그래요. 요즘 젊은 애들은요. 왜 고생을 굳이, 그런 속담은 없애버려야 돼. 요즘 아이들은 이래요. 왜 젊어서 고생을 뭐하러 굳이 사서 해요? 엄마 등에 빨대 꽂고 그냥 편히 살면 되지. <laughs> 이렇게. 참 그러는 애들도 있지만 언니들이나 저만 해도 정말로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할 만큼 힘들었지만 그렇게 젊어서 고생한 분들은 노후에 이렇게 편안한 얼굴에 정말 시니어 모델을 할 정도로 이렇게 환하고 이쁜 언니도 계신다는 게 참 이쁜 것 같아요. 우리 이런 노래들을 배우고 아까 제가 왔더니 우리 정자 언니랑 상희 언니가 노래 맨 첫 장에 노래책 맨 첫 장에 딱 보면은 시가 한 편 있어요. 제목은 희망 편지라고. 대부분 책을 만들 때 저는 말씀드렸잖아요. 노래를 선곡하는 것도 제가 다 30곡을 선곡을 해요. 그리고 선곡할 때 1번이 아름다운 가사말을 위주로, 2번은 그래도 잘 불려지는 가수님들을 2번으로 해요. 왜냐면 전혀 안 불려지는 가수님들이 노래하는 거는 거의 유튜브에도 많이 유행을 안 하고 우리가 배워도 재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신발끈 배우고 일요일날 아침에 딱 전국 노래자랑을 보는데 장민호가 나와서 이 노래를 딱 한다 그러면 점심 잡수고 이렇게 어? 저 노래 배웠는데 이게 공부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2번은 두 번째로는 잘 불려지는 가수님들의 노래를 위주로 이렇게, 그 다음 세 번째는 그 아무리 노랫말이 좋고 많이 유행하는 가수님 노래라도 힘들고 어려우면 짜증나요, 배우기. 그죠? 그래서 세 번째로는 그나마 쉬운 멜로디를 골라서 제가 노래를 책을 만들거든요. 근데 이런 희망편지라는 이런 책은, 아니, 시는 제가 거의 초안을 잡아서 선생님께 알려드려요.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대충 이렇게 수정도 하시고 해서 이렇게 실어주시는 거거든요. 근데 언니들이 대부분 여기는 안 읽어요. 그죠? 안 읽고 그냥 노래만 보시는데, 우리 상희 언니는 제가 맨 처음에 이 책을 9월 달에 드렸더니 어머, 나도 오늘 아침에 희망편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선생님 책에 딱 이게 적혀 있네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앞장을 보시는구나. 보시는, 제가 처음 노래책을 만들 때가 한 5년 전인데 그때는 노래책 처음 딱 나눠드리면 앞에 이 글부터 다 설명을 하고 시작을 했었어요. 근데 언니들 뭐 시간이 지나고 나서는 언니들이 한 번씩 읽어보시겠지 하고 말았는데 진짜 읽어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너무 예쁜 글이니까 한 번씩 읽어보시면 참 좋겠어요. 자, 오늘 신발끈 복습하시고 언니들이 1절씩만 불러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다시 복습합니다. 해가 없는 하늘 있을까? 달이 없는 하늘 있을까? 두 번이 음이 어디 갔어? 해가 없는 하늘 있을까? 여기 해가에서 다른 반음만 내려와서 똑같은 멜로디예요. 그죠? 해가 없는 하늘 있을까? 달이 없는 하늘 있을까? 두 번 해볼게요. 시작.
해가 없는 하늘이 있을까? 달이 없는 하늘이 있을까?
그렇지, 잘했어요. 넘어가요. 누구나 똑같은, 누구나 똑같은 세상이니까.
한숨 푸념은 이제 그만, 한숨 푸념은 이제 그만. 누구나 시작. 누구나 똑같은 세상이니까 한숨 푸념은 이제 그만. 언니들만 해볼게요. 시작. 누구나
똑같은 세상이니까 한숨 푸념은 이제 그만.
네, 잘하셨어요. 노래가 길고 짧고 길고 짧고 하는 멜로디가 계속 반복이에요. 거기까지 음악 맞추고 넘어갈게요. 셋, 넷. 해가 없는 하늘 있을까? 달이 없는 하늘 있을까? 누구나 똑같은 세상이니까 한숨 푸념은 이제 그만. 한 번 더 하고 넘어갈게요. 셋, 넷. 해가 없는 하늘 있을까? 달이 없는 하늘 있을까? 누구나 똑같은 세상이니까 한숨 푸념은 이제 그만. 넘어가요. 씨앗 뿌려 하루 만에 꽃이 피더냐. 꽃이 길어요. 씨앗 뿌려 하루 만에 꽃이 피더냐. 해볼게요. 시작. 씨앗 뿌려 하루 만에 꽃이 피더냐. 언니들만 시작.
씨앗 뿌려 하루 만에 꽃이 피더냐.
그렇지. 꽃망울 하나에 두 꽃이 피더냐. 해볼게요. 시작.
꽃망울 하루에 두 꽃이 피더냐.
우리 경주 언니 목소리 이쁘니까 힘차게 배에다 힘주고 꽃망울 하나에 두 꽃이 피더냐 하지마. 꽃망울 하나에 두 꽃이 피더냐. 한 번 더 시작.
꽃망울 하나를 두 꽃이 피더냐.
그렇지. 잘했어요.
가는 길 험해도 나는 또 걸어간다. 다자가 뚝 떨어졌네요. 시작. 가는 길 험해도 나는 또 걸어간다. 그렇지. 자, 여기하고 여기 음이 또 같네요. 근데 여기는 또 반음만 내려왔어요. 이 음하고 같아요. 근데 마지막에 걸어간다 뚝 떨어졌는데 여기는 또 반음만 떨어지는 거, 고기만 달라요. 시작. 가는 길부터 시작. 가는 길 험해도 나는 또 걸어간다. 어느 날 웃었다 또다시 운다 해도. 이거예요. 가는 길 시작. 가는 길 험해도 나는 또 걸어간다. 어느 날 웃었다 또다시 운다 해도. 자, 거기 음악 맞춰볼게요. 씨앗 뿌려. 하나, 둘. 씨앗 뿌려 하루 만에 꽃이 피더냐. 꽃망울 하나에 두 꽃이 피더냐. 가는 길 험해도 나는 또 걸어간다. 셋. 어느 날 웃었다 또다시 운다 해도. 한 번 더 가요. 씨앗 뿌려. 세상이니까 한숨 푸념은 이제 그만. 둘, 셋. 씨앗 뿌려 하루 만에 꽃이 피더냐. 꽃망울 하나에 두 꽃이 피더냐. 가는 길 험해도 나는 또 걸어간다. 셋. 어느 날 웃었다 또다시 운다 해도. 넘어가요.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묻고 일어나 떠나야지. 자, 제가 두 번 몰숨 쉬었어요. 어디 어디? 지난번에 가르쳐 드렸어요.
신발끈.
자, 여기에서 쭉 갈 때까지 쉼표가 하나도 없어요. 있나요? 없어요. 그래서 가다가 안 쉬면 숨 넘어가서 119 불러야 돼. 그래서 제가 두 번을 쉬었어요. 자, 들어보세요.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묻고 일어나 떠나야지.
어디였어요? 영환 언니? 도하고. 그렇지. 역시 공부 잘해 우리 정자 언니. 주저앉아 도 한 박자를 반만 하고 반 쉬었어요. 일어나도 한 박자에서 얼른 몰숨 쉬고 떠나야지 갔어요. 우리 언니들만 한번 해보실게요. 인생길에 시작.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묻고 일어나 떠나야지.
도자 올리지 마요. 떨어뜨려요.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묻고 일어나 떠나야지. 이거예요. 음악 맞춰볼게요. 둘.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묻고 일어나 떠나야지. 자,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둘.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묻고 일어나 떠나야지. 자, 언니들만 해보실게요. 음악 맞춰서. 하나, 둘. 인생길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묻고 일어나 떠나야지.
박수! 오, 잘하셨어요. 처음부터 해볼게요. 둘. 해가 없는 하늘이 있을까? 달이 없는 하늘이 있을까? 누구나 똑같은 세상이니까 한숨 푸렴은 이제 그만. 씨앗 뿌려 하루 만에 꽃이 피더냐? 꽃망울 하나에 두 꽃이 피더냐? 가는 길 험해도 나는 또 걸어간다. 어느 날 웃었다 또다시 운다 해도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웃고 일어나 떠나야지. 2절 해볼게요. 셋. 바람 없는 들판 있을까? 파도 없는 바다 있을까? 누구나 똑같은 세상이니까 한숨 포영은 이제 그만. 씨앗 뿌려 하루 만에 꽃이 피더냐? 꽃망울 하나에 두 꽃이 피더냐? 가는 길 험해도 나는 또 걸어간다. 어느 날 웃었다 또다시 운다 해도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웃고 일어나 떠나야지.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웃고 일어나 떠나야지. 자, 마무리 엔딩 부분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웃고 일어나 떠나야지. 언니들만 해볼게요. 시작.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묻고 일어나.
더더더더 일어나. 너 다시 묻고 일어나 떠나야지.
한 번 더 언니들만 시작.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묻고 일어나.
더더더더더더더
떠나야지.
자, 이 부분 계속 틀리는 분이 있네요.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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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묻고 일어나 떠나야지. 엔딩 부분만 음악 맞춰볼게요. 셋, 넷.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묻고 일어나 떠나야지. 자, 잠깐 5분만 쉬었다.